샬롬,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그동안 평안하셨습니까? 김영수 목사입니다. 희망의 구호 외쳐보겠습니다. 희망을 가지세요. 좋은 일이 있을 것입니다. 나의 희망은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행복하게 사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런 기도는 어떨까요? 라는 제목으로 기도에 대한 메시지를 전하려고 합니다. 성경에 보면 기도에 관하여 직설적으로 구하라, 부르짖어라 하는 명령형으로 나온 단어가 자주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려움을 당할 때 환난 풍파가 클수록 더 간절히 때로는 눈물 흘리면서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기도를 많이 합니다. 그런데 조금만 눈을 돌려보면 우리하고는 다르게 건강, 재물, 부부, 자녀, 사업만이 아닌 하나님 마음에 들 것 같은 고차원적인 기도를 한 분들을 알 수 있는데, 주로 성자같이 오로지 인생을 하나님께 맡기고 깊은 영적인 교제를 하는 분들의 기도가 그렇습니다. 오늘은 우리의 기도와는 뭔가 차원이 다른 기도문을 몇 개 소개하려고 합니다. 먼저 기도에 대한 아름다운 시 한 편을 소개합니다. 기도는 하나님이 주시려는 복을 전하는 그릇이로다. 그리스도인은 평생 기도하리니 오직 기도하는 동안 그의 생명이 있음이라. 그대 침묵 가운데 여전히 있을 것인가? 그리스도께서 그대의 기도를 바라시는데 나의 영혼아, 그대에게 하늘의 친구가 있으니 일어나서 거기서 그대의 복을 알아보라.
생각이 산만하고 말이 어눌해도 기도는 연약한 영혼을 붙드도다. 말할 수 있든 없든 기도하라. 예수의 이름을 믿는 믿음으로 기도하라. 노르웨이의 신학자인 오 할레스비 목사님은 기도와 무력은 떨어질 수 없다. 무력한 자가 진실하게 기도할 수 있다. 당신의 능력 없음을 고백하는 것이 최고의 기도이다. 이 기도가 소원을 제잘거리는 기도보다 더 효과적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인다라고 말했습니다. 또 미국의 링컨 대통령은 평소에 자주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나는 어려울 때마다 무릎을 꿇고 기도를 합니다. 나는 특별한 지혜가 없지만 기도를 하고 나면 특별한 지혜가 종종 머리에 떠오르곤 합니다. 이번에 소개할 메시지는 중세기의 어떤 성스러운 수도자가 쓴 메시지인데 너무 길어서 제가 필요한 내용만 요약해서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아들, 딸들아, 네가 나를 기쁘게 해주기 위해 특별한 재간이나 지혜를 따낼 필요는 없단다. 다만 나를 힘껏 정성껏 사랑하려고만 하여라. 네가 제일 믿고 좋아하는 사람에게 하듯이 이야기하여라. 네가 특별히 위하여 기도해 주고픈 사람이 있느냐? 그들의 이름과 또 너의 소원을 내게 말해다오. 나는 마음이 넓고 자비하며 그들에게 무엇이 가장 필요한 것인지 알고 있다. 내 자신의 영혼을 위하여 빌 것은 없느냐? 네가 원한다면 그 모든 소원의 조목을 자세히 나에게 읽어다오. 너의 자만심이나 신경과민, 자기중심적 이기주의, 끔찍하게도 흉하고 괴팍스러운 성질, 게으름 등 아무 것이나 말해보아라. 부끄러울 건 없다. 지금 나와 함께 하늘에 있는 성도들도 다 그러했지만 땅에 있을 때 내게 간구함으로 조금씩 조금씩 고쳐주었다. 내 육신이나 정신 혹은 영혼의 축복을 구하는 데 주저하지 말아라. 건강이나 성공이나 기억력을 위하여 무엇이든 내게 줄 수 있고 특히 내 영혼을 보다 더 거룩하게 하는데 필요한 것은 무엇이든 반드시 주겠다.
오늘 지금 너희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나는 너에게 가장 선한 것을 주고자 한다. 말해보아라. 어떤 계획을 세우고 있느냐? 그리고 나 예수를 위해 무엇을 하겠느냐? 너의 염려하는 것이 무엇이냐? 누가 네 마음을 아프게 하더냐? 그 일에 대하여 전부 얘기해 보아라. 그리고 네가 그 일에 대하여 그 사람을 꼭 용서하고 완전히 잊어버리겠다고 결심하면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너는 무엇을 두려워하느냐? 너를 죄하로 괴롭히고 있는 정체 모를 공포가 있느냐? 전부 나에게 알려다오. 내가 네 곁에 있다. 그리고 나는 너의 모든 것을 감찰하고 있으며 결단코 너를 그냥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예, 아주 깊은 은혜가 되는 그러한 기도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미국 개신교의 신학자인 라인홀트 리버의 평안을 위한 기도를 소개합니다. 하나님, 내가 바꿀 수 없는 것은 받아들일 수 있는 평안을 주시며 내가 바꿀 수 있는 것은 바꿀 수 있는 용기를 주시고 또한 그 둘을 구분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마지막으로 이태리 아시시의 성자 프랜시스의 평화의 기도를 읽어보겠습니다. 주여, 나를 평화의 도구로 삼으소서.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상처가 있는 곳에 용서를, 의심이 있는 곳에 믿음을, 절망이 있는 곳에 희망을, 슬픔이 있는 곳에 기쁨을, 어둠이 있는 곳에 밝음을 심게 하소서. 위로받기보다는 위로하고 이해받기보다는 이해하며 사랑받기보다는 사랑하게 하소서. 우리는 줌으로써 받고 용서함으로써 용서받으며 죽음으로써 영생을 얻기 때문입니다. 이제 오늘의 메시지를 마치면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골방 기도를 권하고 싶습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6장 6절에서 말씀하시기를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하셨습니다. 여기서 골방은 조용한 방을 뜻하기도 하지만 더 깊은 의미도 있습니다. 골방에 해당되는 헬라어 타메이온은 창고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식료품 등을 보관하는 창고를 말합니다. 골방 기도는 조용한 곳에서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하는 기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한편 타국의 지배를 받는 유대인들이 가족들을 위하여 식량을 숨겨두었던 생명과도 같은 비밀한 곳이라고 합니다. 우리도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간절히 기도하여 하늘 창고에 귀한 것들을 받는 기도를 해야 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만을 위한 기도만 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드리는 기도, 타인에게 유익을 주는 기도도 할 수 있는 성숙한 기도자가 되게 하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저와 동행하시고 기쁨과 평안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